와, 그냥 축제다 축제. 와, 이거는 안 보내줄 수가 없다 야. 앵콜? 야, 양심 없네 이 사람들. 아니 그렇게 완벽하게 마무리했으면 됐지. 이들을 보내줘야지. 여기서 호요버스가 진짜 해주면 인정.
이 불빛은 별의 희망, 땅을 비추는 생명의 증명.
어, 뭐야? 뭐야 뭐야 뭐야? 콜라보 뭐야? 콜라보야?
보아라!
세이버 아니야?
벨스!
에? 아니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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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? 예? 아처 무료 배포까지? 잠깐만. 야, 기습, 야, 잠깐만.
嗨，你好吗？
뭐야?
我 现在 来到了一个新的位面，这里有好多新奇的事物，
붕괴 서드 아니야? 야, 갑자기 명치를 다친 기분인데?
也有新的挑战。
블레이드? 뭐야, 콜라보 하나 본데? 붕괴 신작 나온다고? 아니, 야, 야, 잠깐만. 야, 깔끔하게 마무리하다가 아르카나 50stack 터뜨리는 카프카 마냥 지금 내 명치 터졌는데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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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폼폼아, 너 양심이 있냐? 그런 짓을 해놓고 지금 아무렇지 않게 나와? 야, 이 정도면은 <laughs> 이거 방송 잘못 보낸 거 아니야?